안녕하세요. 저는 정형외과 스포츠의학 김주환입니다. 저는 성균관의대를 졸업하고 삼성서울병원에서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마쳤고 왕준호 교수님께 이 년간의 임상강사 과정을 수료하고 올해 봄부터 세종스포츠정형외과에서 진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앞으로 슬관절 하지 스포츠 손상을 담당하게 되었고 특히 십자인대 손상이나 연골판 손상, 연골 손상과 관절염에 집중하여 진료를 할 예정입니다. 정형외과 전문의가 되어 진료와 수술을 경험하면서 환자의 회복이나 치료 과정을 함께 할 수 있는 의사라는 직업이 참 좋고 보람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부상으로 인해 좌절에 빠진 환자들이 성공적으로 회복하고 복귀하는 것에 도움을 주는 것은 정형외과 의사로서 가장 큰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정형외과, 특히 스포츠의학 분야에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수술 기법이 등장하고 새로운 연구 결과가 보고되는데 저 또한 계속해서 공부하고 연구해서 환자에게 가장 최선의 치료를 제시해 줄 수 있는 의사가 되고자 합니다. 임상강사 과정에서 여러 유명 선수들의 수술 과정에 참여하고 외래에서 선수들이 회복하고 복귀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이러한 환자들에게 꼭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전문성을 갖춘 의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또 운 좋게도 뉴욕대학교 병원 정형외과에서 연수를 받을 기회를 가질 수 있었는데 같은 질환에 대한 수술이라도 다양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시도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경험을 통해 항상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공부하고 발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세종스포츠정형외과는 훌륭하고 다방면에서 활약 중이신 여러 원장님들과 전문적인 퍼포먼스 센터가 갖춰진 정말 훌륭한 병원이고 저 또한 그 일원으로 활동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제 임상 경험으로 보았을 때 같은 진단명이라고 해서 같은 치료가 정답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같은 십자인대 손상이라도 동반된 연골판 손상, 인대 손상, 하지 배열이 다 다르고 환자의 요구도나 스포츠 복귀 또한 다 다릅니다. 저는 환자 개개인에 맞는 최선의 맞춤 기법으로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는 진료와 수술을 펼치고 싶습니다. 무릎 관절 분야에서는 최근 연골판 손상의 중요성이 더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최선의 방법으로 연골판을 살리는 치료를 하고 싶습니다. 또 세종스포츠정형외과는 재활 프로그램 및 시설이 세계 어느 곳에 내놓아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자신합니다. 수술을 잘하는 것은 기본이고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최신 지견에 맞는 재활 프로그램을 시행하고자 합니다. 진료를 하다 보면 전문적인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스포츠가 삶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는 것을 몸소 체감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분들에게 부상이나 통증은 정말 겪고 싶지 않고 피하고 싶은 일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각 환자에게 맞는 최선의 치료뿐만 아니라 환자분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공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믿고 맡겨주시면 끝까지 책임지는 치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지금까지는 바빠서 팀 스포츠는 좋아는 하지만 직접 참여는 많이 못했었고, 개인적으로 쉬는 시간에는 러닝이나 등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또 좋아하는 스포츠는 농구와 야구를 특히 좋아하고, 한국 리그도 물론 챙겨보지만 미국에 갈 일이 있을 때는 아무리 바쁘더라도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엔비에이나 메이저리그 경기는 꼭 직관하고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선수 중에서는 러셀 웨스트브룩을 좋아해서 직관하고 온 게 정말 큰 추억이었습니다. 아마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운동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혹은 무릎에 뭔가 문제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 검색해 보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계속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찾아와 주시는 모든 분들이 치료 결과에 만족할 수 있도록 계속 발전하고 노력하는 주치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